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
예, 나홀로 떠나보는 즐거운 사찰 여행. 오늘은 어, 이제 대구로 편입된 경북 군위군에 있는 제이석굴암에 왔습니다. 여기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군위 아미타 여래 삼존 석굴이 있기로 유명합니다. 그래서 여기도 이제 불자님들이 많이 찾는 어, 사찰 중에 한 곳인데요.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는 별도의 그 주차장은 없으니까 그 큰 도로 쪽에 있는 공영 주차장에 주차를 해 두시고 천천히 걸어 들어오시면 됩니다. 자, 저 경내 입구 쪽으로 들어왔는데요. 음, 들어오자마자 딱 보이는 게 저기 어, 부처님 불좌상이 있네요. 가서 한번 볼까요? 아, 이게 석조 비로 진화 불좌상이네요. 음, 야, 입구에 딱 들어오자마자 딱 이렇게 사람을 경건한 마음을 가지게끔 하는 그런 불좌상이 있습니다. 어, 왼쪽에는 보니까 그 스님들의 어떤 교육 문화원 같은 게 있고요. 그리고 범종각이 있고, 어, 오른쪽에 이제 제이석굴암 있고, 어, 거기 보면은 큰 대법당인 비로전이 있고 그렇습니다. 예. 여기 앞에 보면은 안내판이 잘 되어 있어서, 예, 사찰 구석구석 이렇게 돌아보기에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천천히 이제부터, 어, 비로전 들렸다가 제이석굴암 보고, 예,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참 여기도 천혜의 환경을, 그러니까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양옆으로 보면은 하천이 흐르고 있고 위에 산이 있고 그 산 정상 바로 밑에 보면은 제이석굴암이 있네요. 그리고 왼쪽에는 큰 대법당인 비로전이 있습니다. 어, 저기 큰 석불이 있는 저 제이석굴암 쪽으로 이동해서 어, 거기서 기도도 드려보고, 그리고 대법당인 비로전에 들어가서 기도도 한번 드려볼 그런 요랑이, 그런 생각입니다. 아, 비로전도 처마 색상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예. 이제 여기 제이 석굴암 쪽에 그 왔는데요. 제이 석굴암이 저 멀, 뭐 조금 멀, 뭐 크게 멀진 않지만은 약간 먼 발치에 있고요. 그 바로 아래에 어, 제단이 있네요. 제단. 제단에서 이제 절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바로 군위 아미타 여래 삼존 석굴입니다. 야, 이게 원래는 이제 어, 삼 층 석탑이었, 삼 층 정도의 어떤 높이 같은데, 야, 지금 보면은 그래도 이렇게 자연 환경 그대로 이렇게 잘 살려둔 것 같아요. 근데 가까이 안에 들어가서는 볼 수가 없어요. 이게 문화재다 보니까 어, 들어가지를 못하게끔 이렇게 막아, 막아둔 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야, 저 위에까지 가서 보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, 이게 휴대폰 영상으로도 땡기, 땡겨서 촬영하기도 참 안에까지 보이질 않으니까 <laughs> 조금 답답하긴 답답한데, 어쨌든 안에 굴 안에 불상이 모셔져 있고, 세 분의 이제, 예, 부처님이, 부, 그러니까 부처님이 정중앙에 앉아 계시고, 그 옆으로 또 이제, 어, 부, 어, 또 이렇게 있고, 그렇게 해서 이제 군위 아미타여래 삼존 석굴 이렇게 불리는 것 같습니다. 예. 아예 딱 여기는 못 들어가게끔 딱 막혀 있어요. 예. 참, 야, 신비롭다, 신비로워. 저런 동굴 안에 이렇게 세 분의 부처님을 모셔둔 걸 보면은 참 신비롭습니다. 이게 우리나라 국보 제백구 호라고 합니다. 여기 안내판에 적혀 있네요. 야, 우리나라 보물 제 국보 제백구 호라고 합니다. 딱 이렇게 안내판에 적혀 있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다시 천천히 산 쪽으로 한번 올라가고 있는데요. 저 위에 무슨 그 산신각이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 뭐 나무 데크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쪽에 둘레길이라든지 걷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야, 근데 여기가 이제 양방향 통로다 보니까 서로 교행할 때는 조금 조심해서 그렇게 조금 걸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
예, 오늘 즐거운 사찰 여행 구독자님들은 어떻, 어땠습니까? 뭐 저는 뭐 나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여기 대구나 경북 쪽에 오시는 분들은 군위 꼭 들르셔서 제이 석굴암 아미타여래 삼존 석굴에서 기도 한번 드리고 그렇게 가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. 어, 여기서 뭐 요 인근에 팔공산 쪽에 파계사도 있고 동화사도 있고 큰 사찰들이 많아요. 그렇지만은 여기 오래된 우리나라 국보 제백구 호가 있는 제이 석굴암에서 잠깐 쉬었다가 가셔도 참 좋을 듯 합니다. 예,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가정에 만복이 깃드시기를 예, 함께 빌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